친구들 안녕하세요. 홍윤곤 전도사입니다. 오늘도 친구들과 함께 말씀을 나눠보도록 할게요. 오늘 말씀 제목은 하나님의 약속은 반드시 이루어져요 라는 제목을 가지고 말씀을 나눠보도록 할게요. 말씀은 출애굽기 2장 25절, 하나님이 이스라엘 자손을 돌보셨고 하나님이 그들을 기억하셨더라. 아멘. 친구들 여기를 보세요. 이것이 무엇인지 아나요? 바로 사랑의 자물쇠예요. 우리나라 남산이나 제주도, 프랑스의 파리, 이탈리아 로마 등 유명한 장소에 가면 사람들이 달아놓은 사랑의 자물쇠들을 쉽게 볼 수 있어요. 이 사랑의 자물쇠가 유명해지기 시작한 건 이탈리아의 유명 작가이자 영화 감독인 모리아가 쓴 하늘 위의 3m와 너를 원해라는 소설책 때문이에요. 이 책에는 함께 다리를 건너던 연인이 사랑을 고백하며 난간에 자물쇠를 잠근 뒤 그 열쇠를 찾을 수 없도록 강물에 던지는 장면이 있어요. 책이 출판되고 유명해지자 이 소설의 주인공을 따라하면서 폭발적으로 자물쇠가 늘어났다고 해요. 사람들이 왜 소설 속에 나오는 주인공의 행동을 따라서 자물쇠를 달았을까요? 그것은 사랑이나 우정이 영원하기를 바라기 때문이에요. 누구나 상황이나 환경에 따라 혹은 오랜 시간이 흐르면서 마음이 변하는 것을 알고 있기 때문이기도 해요. 그래서 영원한 사랑에 대한 다짐을 자물쇠에 적고 열쇠를 찾을 수 없는 곳에 던지면서 약속을 지킬 것이라고 맹세하는 거예요. 약속을 지키는 것은 어려워요. 우리 마음이나 상황이 우리의 뜻대로 되지 않기 때문이에요. 그런데 어떤 상황에서도 변하지 않고 약속을 반드시 지키시는 분이 계시죠. 그분은 바로 하나님이십니다. 오늘 출애굽기 2장을 통해서 이렇게 말씀하세요. 함께 읽어볼게요. 하나님은 약속을 반드시 이루세요. 야곱의 가족이 애굽에 살기 시작하고 아주 오랜 시간이 흘렀어요. 그들은 많은 자녀를 낳았고 그 자녀들도 많은 자녀들을 또 낳았어요. 야곱의 후손은 점점 많아졌고 오랜 시간을 거쳐서 크고 강한 민족이 되었어요. 사람들은 이들을 이스라엘 자손이라고 불렀어요. 이들은 왜 이스라엘 자손이라고 불렀을까요? 하나님이 야곱에게 주신 새 이름 이스라엘이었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야곱에게 태어난 수많은 사람들은 모두 이스라엘 자손이라고 불렸어요. 야곱의 가족이 애굽에 살게 된 지 400년 정도가 지났어요. 애굽의 사람들은 가뭄으로 인한 어려움에서 피하게 해준 요셉을 잊어버리고 말았어요. 이렇게 요셉을 알지 못하는 사람이 애굽의 새로운 왕이 되었어요. 애굽 왕 바로는 점점 강해지고 많아지는 이스라엘 자손들이 두려웠어요. 이스라엘 자손이 너무 많구나. 만약 전쟁이 일어나면 애굽의 적들과 이스라엘 자손들의 힘을 합쳐서 우리를 공격하겠어. 바로는 이스라엘 자손을 노예로 삼아 괴롭히기 시작했어요.
바로는 이스라엘 자손에게 곡식을 저장하는 커다란 성을 짓게 했고요. 이스라엘 자손은 그 성을 짓기 위해서 뜨거운 태양 아래서 불을 떼면서 벽돌을 구워야 했어요. 그뿐 아니라 무거운 물동이를 옮기고 큰 나무들도 옮겨야 됐어요. 일이 힘들다고 불평하면 애굽 사람들은 채찍질을 하면서 더욱 괴롭혔어요. 하지만 이러한 어려움 속에서도 이스라엘 자손의 수는 줄어들지 않았어요. 계속해서 이스라엘 자손들이 많아지자 바로는 아주 무서운 일을 계획했어요. 그것은 갓 태어난 아기를 죽이는 일이었어요. 바로는 이스라엘 자손이 아기를 낳을 때 도와주는 산파들을 불러가지고 이렇게 말했어요. 너희는 이스라엘 여인이 아기를 낳는 것을 도와줄 때 자세히 보아서 태어난 아기가 아들이면 죽이고 딸이면 살려두어라. 아기를 죽이라니 바로는 정말 끔찍한 일을 명령한 거예요. 하지만 이스라엘 산파들은 하나님을 두려워했기 때문에 바로의 명령에도 하나님의 백성을 죽이는 무서운 일을 하지 않았어요. 그래도 이스라엘 자손이 줄어들지 않자 바로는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직접 명령했어요. 이제 아기를 낳아 아들이면 강물에 던지고 딸이면 살려두어라. 바로는 더욱 잔인하게 이스라엘 자손들을 괴롭힌 거예요. 많은 어려움 속에서도 이스라엘 자손들은 계속해서 많아지고요. 더욱 강해졌어요. 어떻게 이런 일이 가능했을까요? 바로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많아져서 큰 나라가 될 것이라고 약속했기 때문이에요. 하나님은 오래전 아브라함에게 이렇게 약속하셨어요. 아브라함아, 네 자손이 저 하늘의 별처럼 많아질 것이다. 하나님은 아기를 낳을 수 없는 할아버지 아브라함에게 이렇게 놀라운 약속을 주셨지요. 그 후 아브라함은 이삭을 낳았고 이삭은 야곱을 낳아서 이스라엘이라는 나라가 되었어요. 하나님의 약속이 이루어진 거예요. 오랜 시간이 지났지만 하나님은 아브라함에게 하신 약속을 기억하셨어요. 그래서 그 약속대로 이스라엘 자손은 계속해서 많아지고 강건해진 거예요. 애굽왕 바로가 아무리 괴롭히고 방해해도 이스라엘 자손들은 많아졌어요. 하나님은 약속하신 것을 반드시 이루시기 때문이에요. 바로는 이스라엘 자손의 수가 줄어들기를 바라면서 계속해서 이스라엘 자손들을 괴롭혔어요. 더 힘든 일을 시키면서 고통스럽게 했지요. 너무 힘들어요. 제발 도와주세요. 이스라엘 자손들이 고통스러워 부르짖을 때 누군가 이 모든 것을 듣고 보고 계셨어요. 그게 누굴까요? 바로 하나님이시죠. 하나님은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하신 약속을 기억하시고 이스라엘 자손들을 돌보셨어요. 이렇게 하나님은 약속을 반드시 이루시는 분이세요. 아브라함에게 하셨던 약속을 이루셔서 이스라엘 백성이 많아지게 하신 것처럼 하나님은 우리에게 약속하신 것도 반드시 지키시지요. 그렇다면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약속은 무엇일까요?
다 같이 읽어볼게요. 너희는 택하신 족속이요 왕 같은 제사장들이요 거룩한 나라요 그의 소유가 된 백성이니. 베드로전서 2장 9절 말씀. 그래요. 하나님이 우리를 선택하시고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 삼아주겠다고 약속하셨어요. 이 약속이 이루어져서 우리는 예수님을 믿고 하나님의 자녀가 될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우리는 이 자리에 나와서 하나님께 예배드리고 하나님의 자녀가 된 것이죠. 또 어떤 약속을 주셨을까요? 다 같이 읽어볼게요. 너희는 염려를 다 주께 맡기라. 이는 그가 너희를 돌보심이라. 베드로전서 5장 7절. 하나님은 하나님의 자녀를 돌보겠다고 약속해 주셨어요. 하나님은 약속을 반드시 지키시는 분이죠. 그래서 우리는 어려운 일을 겪거나 염려가 생길 때 하나님께 맡길 수 있어요. 그리고 하나님이 우리를 돌보시고 우리를 도와주세요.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약속은 성경 안에 더 많이 들어있습니다. 그 모든 약속이 이루어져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하나님의 돌봄을 받게 되었다는 사실인 것을 꼭 기억하시길 바래요. 자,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은 약속을 반드시 이루어 주세요. 아멘. 전도사님이 기도하고 예배 마무리 지을게요. 사랑해 주님 감사합니다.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신 주님, 이삭을 지나 야곱을 지나 정말로 그 이스라엘 백성들이 많아지게 약속을 지키신 하나님을 우리는 배웠어요. 하나님, 우리에게도 약속해 주신 것들이 있어요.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로 삼아 주셨고요. 또 우리의 걱정과 염려를 다 주님께 맡기면 그때 하나님이 우리를 돌보아 주시고 또 도와주신다고 배웠어요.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약속 꼭 이루어 주세요. 하나님이 우리 안에 있는 걱정과 염려 그리고 우리의 마음을 돌봐주시길 바래요. 모든 것을 하나님께 의지하며 하나님께 맡깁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친구들 다음에 만나요.